수면 참치 맛을 보여주마. 수면 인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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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깍. 어, 여기 있다. 바로 있네? 아, 저 빨간색 저 불알 닮은 생선 이거. 불알 달린 생선 진짜 졸라게 잘 녹네 진짜. 청새치. 아, 이 불알금붕어 진짜. 아, 이 불알금붕어 새끼 진짜. 아, 막 멸종을 시켜버리고 싶네 진짜. 또 그 불알금붕어지 또. 아, <laughs> 아, 이 새끼 어디서 귀신처럼 나타나서. 어져. 아, <laughs> 이 개새끼. 낚시도 되게 편해졌다. 옛날에 막 퀘스트 리셋하면서까지도 막 다시 가가지고 또 찾고 그랬었는데.
任せておけ。さて、やるか。承知した。
어머, 얘를 어쩌면 좋아. 풀강이 150이네. 어머, <laughs> 어머, 라장? 라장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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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라장 인파이팅으로 잡아봅시다. 청새치 대검 인파이팅. 오호호, 차징 장치가 안 주네? 쿵쾅. 아. And his name is John Namonja! 이놈! VBR 레드 구독 감사합니다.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뻥퍼! 붕붕붕붕붕붕붕붕 이놈! 우와! 똥꺼! 오예! 이놈! 땡겨놓고.
엉덩이! 이놈! 생선 진짜 좋다. 이놈! 라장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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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장짱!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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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잡는다! 안 잡는다! 잡는다! 라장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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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장짱! 붕붕! 가까우면 짧게 끝나죠. 우와! 이놈! 살려주세요! 우와! 생선이 필요합니다. 비린내 나는 대검. 켈비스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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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비스테. 똥커! 라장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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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장짱. 라장 참치로 맞는 기분이 어때? 라장짱 라장짱. 이놈! 오! 맵 안 옮겨? 우와! 이놈! 오! 빠! 오, 피해요. 쿵쾅. 쿵 하면 나도 쾅! 이놈! 라장짱! 라장짱 재밌어! 참치로 맞는 기분이 어때? 이놈! 역시 참, 나 잘 익은 생선이 또 필요해요. 잘 버틴다 생선. 이놈! 이놈! 라장짱! 똥커! 이놈! 똥커! 라장짱!
이놈! 빨리 생선님, 나 좀 살려주세요, 생선님.
아 맞다, 입실물 안 없어져요.
빡!
없어질까봐 용조종 끝나고 프리딜 안하고 죽죽부터 하는데. 아포스트로피 다시 아포스트로피 세미콜론.
라장짱 라장짱! 응? 뭐요? 몰라, 안 들려! 말 걸지 마! 나 참치대검 들고 있어. 와! 똥까! 라장짱 라장짱! 이놈! 이놈! 딜이 안 박혀요.
지금 양쪽 다 생선 대가리 꽂고 플레이 중입니다.
이놈! 빡! 뿡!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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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와! 악! 악! 아, 가드! 오, 가드가 되는 간무기. 아, <laughs> 늦었어, 늦었어. 좀 더 빨리 땡겼어야 되는데. 오, 살려주세요. 가드! 가드가 되는 간무기. 오, 비야. 우와. 뒤로 뛰어! 아, 엉덩이. 가드가 안 되는 가불기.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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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생선 먹어야 돼. 생선이 없으면 약해진다. 비린내 나는 대검. 비린내 나는. 너무 옛날 노래죠? 이놈! 아, 부두까! 너무 옛날 노래죠? 라장짱 라장짱 라장짱! 아, 뒤로 뛰는데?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뒷다리! 몸통이구나. 부엌. 아니네? 1, 2, 1, 2. 이놈! 꼬리가 없어서 안 꺼지는 거 같아.
우와. 우와! 오! 여기까지 온다! 엉덩이! 아! 안돼! 더 놀자! 더 놀자, 라장! 나랑 더 놀아! 참치랑 놀자! 이 새끼. 수면 참치 맛을 보여주마! 수면 참치! <laughs> 오이, 자활용은 왜 홍옥을 흘리고 다녀? <laughs> 참치 개세구만. 무기 설명! 청새치라는 이름은 버렸다. 나는 꽁꽁 냉동 청새치. 냉동 청새치의 강화형이다.